어, 혁아.
네, 저 다 온 것 같습니다. 이제 좌회전만 하면은 입구로 들어가는 것 같은데?
그, 나, 나 보일 거, 형, 횡단보도 나 보이지 않아?
아, 보입니다.
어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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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<laughs>
그러면은, 네가 좌회전을 하고, 오케이, 내, 네가, 오케이, 내 가 있을게요.
아, 예.
어, 아, 아니다. 내가 탈게, 그냥 바로.
여기서 탄다고요? <laughs> 아, 여기서 타실 줄 몰랐는데.
어, 그치, 그치, 그치. 됐네.
안녕하세요. <laughs>
야, 어, 반갑습니다.
어, 요런 데 말씀하신 거죠? 삼, 제일 가까운 데가 삼 번? 그쵸?
어, 온도 너무 고생했겠는데. 짐 빠지겠다, 야.
아니, 아니, 괜찮았어요. 몇 시에 일어나셨어요?
뭐, 뭐, 한, 한 삼십 분 됐나? 사- 그러니까, 니, 니 오는 거 봐가, 한 여덟 시 봐가지고, 좀, 좀 더 자고.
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이
원래는 평소에 아침에
평소에는, 평소 사실 이 시간이긴 해.
있습니다.
어, 그러니까 더 일찍 일어날 때도 있었는데, 어, 어, 맞아.
어, 그죠. 뭐 아침에 막 뛰신 적도 있잖아요.
맞아. 근데 요새는 그런 시즌이 아니다. 어, 여기서 찍을 때 카메라 어디다 둬?
아, 고프로를 이걸로 다는데 오늘 이거 배터리 아껴야 될 것 같아서 그냥 얘는 원래 사실 여기용은 아니에요.
아, 어, 어,
이거 흔들리면 넘어지니까.
잠시 후 우회전하세요.
어, 아,
근데 그냥 조심스럽게. 이 카메라도 다 원래 있던 거예요.
음,
이거는 산지 거의 한, 한 육, 칠 년 된 것 같은데.
음. 그, 니 영상 끝날 때 나오는 그, 그, 뭐지?
네. 김풍 아저씨?
킬로미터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.
원래 김풍 아니실 거야? 나 옛날에 그 얘기 들어본 것 같거든. 어, 언제적 그 대사야?
그거 침착맨 방송에 나와가지고 주호민이랑 같이 막 낭만에 대해서 얘기했던 건데 요즘에 막 짤로 많이 돌아다니더라고요.
나왔던 거야. 아, 그랬구나. 어, 어,
그래서 어? 이거 약간 좀 취지랑 잘 맞는 것 같아서 사실 뭐 저작권 이런 거 모르고 그냥 일단 쓰고 <laughs> 뭐 나중에 문제되면 <laughs> 걸리면은 어, 그 정도로 파급력이 있었나?
어, 어, 그래, 그래, 그래.
오히려 좋은 거죠.
어, 그래, 그래, 그래.
<laughs>
아무튼 그 낭만이란 단어에 대해서 다시 한번 곱씹어보는 계- 계기가 되었습니다. 어,
어, 그쵸. 저도 그랬어요. 저도 서-, 원래는 낭만 이름 그 없었다가, 그러니까 그거였거든요.
음, 음,
일단 제 외형적인 빡빡이, 그리고 뭔가 제 성격이나 뭐 했을 때 처음에는 그냥 아, 뭐 그냥
어, 어,
약 칠백 미터 앞 여의도 원효대교
뭐 대충 행복한 빡빡이 막 이랬어요.
음, 음,
방면 왼쪽 제 차도로 진입하세요.
그거보다 너무 밋밋하잖아요.
음,
그래서 근데 어떻게 하다 갑자기 낭만이 딱 갑자기 떠오른 거예요.
어,
근데 그 채린이가 항상 저한테 하는 말이 아, 오빠는 참 낭만도 많아 막 이런 얘기 진짜 많이 하거든요.
어, 어,
채린이는 극 S고 저는 극 N이기 때문에 저는 막 항상
어, 어,
뭔가 막 바라던 거나 막 이상 같은 게 많았는데 채린이는 안 그러거든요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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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
그래서 채린이가 항상 저한테 하는 말이었어요.
어,
오빠 낭만이 많다고.
낭만이 많다. 오랜만에 지금 네 덕분에 낭만이란 단어에 대해서 좀 약간 좀 설렌다?
<laughs> 아, 그리고 또 누가 낭만에 대해서 한번 얘기한 적 있었는데 일맥상통하는 게 그거였어.
어, 설렌다. 음,
다 갖춰지거나 이러면 낭만이 아니고 뭔가 항상 모자라고 부족하고 결핍이 있어야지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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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그리고 그런 거를 감수하면서까지 해야 뭐 낭만적인 거라고. 요즘 시대에 가장 많이 잃어가는 가치인 것 같기도 하고.
시대. 요즘 시대에 이거랑 같이 맞지.
요즘에 하도 돈 돈 돈 거려가지고.
음, 그치, 맞아. 맞는 말이야. 지금 녹화 중인 거지?
네.
녹화 중인 거. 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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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언제 뭐가 걸릴지 모르잖아.
그러니까요. 그래서 결국에 저도 해보니까 배터리 싸움이에요.
어, 음, 음. 아, 그래?
<laughs> 배터리 관리를 잘해야 되더라고.
어, 나, 그리고 또 기억해야 되잖아. 그또 아까 그, 얘- 그 얘기 나왔을 때 언제, 언제 하면서 쳐다보고.
아, 쭉쭉 보면서. 네.
그래서 편집을 맡기기 어렵다고.
맞아요. 본인이 촬영한 사람이 제일 잘 기억하고 촬영하면서도 이제 아 요거 써야겠다 막 이런 게 생각이 날 테니까.
어, 어, 어. 그러니까, 어, 어. 막 구성도 막 돌아갈 거야, 머릿속에서.
어.
난 어쨌든 약간 좀 살짝 낭만이란 단어에 대해서 좀 크게 한번 맞은 느낌?
잠시 후 왼쪽 고가차도로 진입하세요.
아 그래요?
어, 그러니까 사실 처음에는 너 좀 채널이 약간 이름이 길다고 생각했다?
아, 아 그쵸 그쵸.
어, 그 직관적으로는. 어, 근데 이제,
사실 그, 그것도 있어요.
약 이 킬로미터 앞 오른쪽 방향입니다.
어,
예를 들어서 낭만 빡빡이라고만 하면은 약간 뭔가 아, 막 자기소개 하거나 이럴 때 안녕하세요 낭만 빡빡이다 이런 말 못 하겠는 거예요.
음, 음, 어, 그렇지, 그렇지.
그래서 그냥 제 이름도 그냥 넣었어요. 그래서 저는 그냥 할 때는 그냥 혁입니다 혁입니다 하려고.
어, 아, 그래.
애초에 내 별명이 그거였으면 나도 익숙할 텐데 딱히 저는 별명이 없고 뭐 애칭도 없는데 근데 또 저는 제 이름 마음에 들거든요.
아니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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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
혁이라는 이름이. 그래서 그냥 낭만 빡빡이 혁.
아니, 아니, 근데 사실 그 많은 그 닉네임 쓰는 분들이 자기 본명을 안, 그 아예 안, 안 넣잖아.
네네. 그쵸?
어, 안 넣기도 하니까. 그 원래 이제 네가 네 감성에서 좋으면 이제 형 넣는 거 오케이인데 나는 그 낭만 빡빡이라고 해도 딱 좋은데.
네네. 어 근데 제가 이게 입에 안 붙고 어색해하니까 그 뭐, 뭐 명의 뭐 언제든지 바꿀 수 있죠.
어, 네 별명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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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그래. 아, 바꿀 수 있어? 어, 어,
네, 계속 바꿀 수 있어요. 뭐 요새는 별일 없으셨어요?
음, 별일 없습니다. 별일 없이.
나, 난솔로 지원하셨어요?
낭만적으로 지원해볼까?
한번 해보세요. 진짜 난 너무 좋을 것 같은데. 약간 진짜 한 사박 오일인가 오박 육일인가 아예 속세를 떠나서 뭔가 엠티를 즐기고 온 듯한 느낌이에요.
아, 그 아마, 아, 어, 어. 아까, 아까 녹화한 줄 내가, 내가 좀 내가 의식을 했었으면, 아, 아까 차 탈 때 좀 잘, 잘 탈걸. 원래 어, 등장신 중요하지 않나?
아니 근데 여기서는 뭐 <laughs> 그냥 타는 건데.
어, 어,
근데 아 그 횡단보도에서 뛰어오는 걸 찍었어야 되는데 그걸 못 찍은 게 아쉽네.
어.
그런 게 또 유튜브 각이죠.
아, 그래? <laughs> 너 이렇게 또 오는 거?
<laughs> 이거 웃기잖아요. 항상 이제 예상치 못한 게 이제 탁탁 튀어나와줘요.
어, 어.
어, 이거 각이다.
음. 어, 네가 원한다면 다시 찍을 수 있다. 어, 네가 원한다면 다시 어, 등장할 수 있다.
<laughs> 아니 괜찮습니다.
형은 평소에 그 조깅하실 때는 페이스 어느 정도로 하세요?
어, 어. 아, 케바, 케바케인데, 그 약간 빠른 편은 맞아.
네.
근데 혼자 뛸 때 그렇고, 같이 뛸 때 어, 좀 좋은데?
네. 같이 뛰면
근데 지금, 이게- 지금 이게 좀 행복해. 좀, 좀 더 들어도 괜찮고.
<laughs> 저는 그래도 대화 좀 하려면 한 육 분 삼십 초에서 칠 분?
어, 어. 아, 그렇지, 그렇지.
네.
어, 좋지, 좋지. 팔도 괜찮아?
뭐, <laughs> 그쵸.
어, 어. 어, 팔도. 요즘 덥잖아, 이렇게.
네.
더울 때는, 와, 지금 육인가 한번 보잖아.
<laughs> 아, 진짜요?
팔이야. 어, 이 기온이 좀 집에, 음,
와, 근데 이거 별거 아닌데 무겁다.
어, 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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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제 나, 어, 좀, 좀.
한번 들어보실래요? 생각보다 <laughs> 별거 아닌데 은근히 무게감이 느껴지네요. 무겁다.
빠르다, 빠르다, 지금. 아무튼, 기온이 지배적이야. 그 기온에 따라서, 어, 기온이.
그게 중요한 것 같아요.
그래서 운동하는 애들이 겨울에 동계 훈련 많이 한다대.
아,
동계 때 다 기록 다 잘 나오고, 어, 동계 때 한계, 한계를 넘어설 수 있다고.
여름에는 힘드니까.
아, 너 이거 하면은 팔 바꿔가면서 해야겠다.
그죠?
맞지? 아, 아, 이렇게 한번 해볼게. 자, 해보자. 한번. 나도 경험 삼아. 어, 경험 삼아. 이렇게 팔 바꿔서.
앞쪽이 좀 더 낫잖아요.
아, 그래?
네, 그렇게.
아, 아, 이렇게.
<laughs> 저는 오히려 이렇게 초반에 힘들다가 어느 시점 딱 넘어가면 좀 편하더라고요.
어, 어, 어. 그렇지, 그렇지.
네.
완전, 완전 그렇지.
아, 그리고 달리기 하면 좋은 거.
어, 어,
저는 만성 비염이잖아요.
어,
코로 평소에 숨을 안 쉰단 말이에요.
어.
근데 뛰면 코가 뚫려요.
아, 진짜?
어.
우와.
실제로도 그렇대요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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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
유산소 하면은 이제 몸에서 좀 더 숨을 잘 쉬게 하려고 이쪽에 혈액순환이 더 잘 돌게 한대요.
어, 어.
그래서 코가 더 잘 쉬어진다고.
오. 어, 너무 잘 맞네, 나 운동이.
그렇죠. 사실 달리기도 진짜 뭐, 뭐 말해 뭐 할 정도로 너무 좋은 운동이고.
어. 예, <laughs> 나, 나, 너 처음에 근데 무릎 나간다고. 야, 그걸, 그, 그 작년이야.
맞아. 맞아요, 맞아요.
<laughs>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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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방법을, 주법을.
근데 그것도 제가 잘 몰랐을 때, 그 뛰는 거. 제가 맨날 뒤꿈치로 이렇게 해가지고 무릎이 진짜 아팠어요.
어, 어, 어.
정강이랑.
아, 어, 어,
근데 이제 midfoot 해가지고 네, 그렇게 하니까 아킬레스가 아프더라고요.
어, 그렇지, 그렇지. 하고 있네. 어,
<laughs>
맞아. 한 번씩, 맞아. 그, 돌아야 돼. 근육들이 적응하는 통증이 있는 것 같아.
근데 그래도 아킬레스가 좀 더 나은 느낌?
어, 어, 어.
무릎이나 막 정강이 아프면 오래 가는데 아킬레스는 그냥 조금 한 십 킬로미터 뛰면은 조금 무리가 간다고 생각하는 정도?
그럼, 그럼. 어, 어, 음, 어, 어. 그래. 그리고 또, 그 또, 단련되잖아. 그거는.
어,
뼈는 모르겠지만, 맞아.
이제 종아리 근육도 있고.
어, 힘, 그러니까 뭐 힘줄이나 이런 것들은 단련되는 것 같아.
그리고 제가 종아리가 좀 타고났거든요.
어, 어, 맞아, 맞아.
원래 종아리 근육은 타고난대요.
어,
저 종아리가 진짜 두꺼워요. 근육량이.
어, 어, 잘 됐네.
그래서 산 같은 거 타는 건 그래 좀 자신 있어.
어, 어.
오래 버티고.
그럼 나중에도 뭐, 뭐 하프나 이렇게 쭉 가도 되겠는데?
그러니까 달리기도 사실 빨리만 안 하면 그래도 할 수 있지 않을까?
어, 어, 아, 어, 어,
최근에 러너들 전문 선글라스 브랜드 라이더?
어, 어,
라는 브랜드가 있는데 거기 슬로건이
어.
적어도 나는 한 번도 걷지 않았다.
그게 중요하지.
되게 멋진 말 아니에요?
아, 어, 그럼.
<laughs>
<laughs> 아, 어, 어, 오케이, 맞아, 맞아.
네, 느릴지언정 나는 걷지 않았다. 멋있더라고요. 괜찮으세요? 제가 될까요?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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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이런 게 매력이죠.
그래, 그래. 어.
약간 이거 성화봉송 하는 느낌.
아, 자, 낭만크루의 러닝 인터뷰.
<laughs>
네, 오늘은 박혁 씨 모셨습니다. 어, 우리 혁 씨의 그 러닝에 빠지시게 된 뭐 이유가 뭘까요?
아, 형이 인터뷰도 해요. 아, 전 첫 번째로 운동화 때문이죠.
네. 운동화, 운동화.
제가 신발 진짜 좋아해요.
인생은 장비빨?
예, 제가 문신 보세요.
어, 어,
나이키에 대한 애정이 엄청나고, 나이키가 이천십육 년 그때 킵초게 해가지고 그거 브레이킹 투, 와, 그거 할 때 너무 멋있어가지고.
음, 십육 년. 아, 맞아, 맞아요. 어, 아, 그 진짜 그, 그걸 들어왔다는 게,
예, 그리고 그 카본 그 기술력, 예, 지금 모든 브랜드 다 따라하는 그게 너무 멋있었죠.
어, 카보나. 그런 자극이 들어갔네.
예, 근데 그때는 그래서 그거 나이키 베이퍼 사야겠다.
그렇군요. 어.
근데 그게 초보들이 신으면 안 된다고. 그러니까 아, 그럼 열심히 노력해서 중상급자리에서 사야지 했거든요. 노력을 안 해서 한동안 멀어졌다가 요즘에는 초급도 잘 나와서.
어, 근데 요새 좀 다 뛰시는 패턴 보면은 사실 웬만한 그 매니아 수준이셔가지고 이제는 슬슬 카보나 제대로 들어가셔도 되지 않을까요?
그렇죠. 아니, 이게 페이스가 아직 그 정도 안 되는 것 같아요.
음.
아, 힘들어.
<laughs> 아, 말하는 게.
거봐요, 아직 안 되잖아요. 아니, 힘들어요 아직.
어. 아, 아, 아닌데, 아닌데. 아니, 이 말하고 싶었어.
아,
근데 이거 그거잖아. 그거 이 킵초게 신발이거든?
아 맞아 맞아.
어, 근데 결론은 뭐냐면 초보자 신잖아.
에.
더 빨라져.
아, 근데 그거를 버틸 몸이 되게 중요하대요.
어. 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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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
그래요?
아니야, 괜찮아. 괜찮아. 아, 괜찮아. 미루지 마. 내, 어.
아, 근데 그건 중요한 것 같아. 아, 사고 싶으면 신때 조절하면 되지.
어.
자기가 내가 그거 신었다고 뭐 꼭 오 분 페이스를 뛰어야 되는 거 아니니까.
어, 그래, 그래. 어. 아, 그러니까 이게 있잖아. 무슨 스카이 퐁퐁이 아니잖아.
에, 그쵸.
그러니까 신발이야. 그래서 나, 나, 나 정말로 있잖아.
저스트 신발.
어떻게 말하고 싶냐면 실력이 핵심이 아니라 애정.
에, 애정.
어, 내가 이 장비를 <laughs> 투자할 애정이 있다면 무조건.
아, 그치. 그거 열심히 하게 되지.
어, 그리고, 어.
맞아. 그런 것도 있는 것 같아.
그리고 다만 이제 발볼 같은 게, 어, 어, 그러니까 그런 것은 또 오케이.
아, 힘들 수 있어요.
그런 거는 이제 오히려 안, 이렇게 고려, 고려, 어, 고려 대상이지만, 어, 카본이라고 절대 아니야.
피해야죠, 피해야죠. 내 발에만 맞다면.
그런 영상 많이 봤거든. 초보자는 아니라고.
근데 그건 것 같아요. 카, 초보자가 카본 신고 욕심내면 안 된다.
어, 어, 어. 아, 그치, 그치, 그치.
어, 막,
그래서 나, 나, 내 기준은 뭐냐면, 사놓고 안 신으면 좀 그런데, 내가 볼 때 혁이는 열정이 있으니까, 지, 지, 지속 가능한 거니까, 그러면 빨리, 최대한 빨리.
음, 예. 그렇죠, 그렇죠. 예, 예.
카본.
근데 뭐 저 지금도 되게 만족하고 있습니다.
음, 아, 이거, 이거, 이거 좀 좋은 거 아니야?
이거 그 뉴발란스 제일 최상급의 하이 버전인데 디자인이 똑같아요.
어. 그러니까. 그래, 그래. 아,
어, 근데 벌써 여기가 막 긁혔네. 뭐 어쨌든.
어. 그러니까 이렇게나, 이렇게나 열심히 하잖아.
에. <laughs> 그렇죠, 그렇죠.
어, 이렇게 하기 때문에 애정이 애정. 어, 애정 문제.
그래서 어쨌든 그리고 결정적으로 다시 시작한 계기도 운동화 때문이야.
어, 어, 어.
이거 사고 싶어가지고
아, <laughs> 아,
일단 사놓고 아 이제 달리기 시작해야지 하고 마라톤 대회 신청하고 그렇게 됐어.
음, 아.
어, 그래도 아직 절반 이상 남았네요. 아, 진짜 시원하다. 이렇게 하면 햇빛까지 나오려나? 지금? 여기 또 처음 와보네요. 엄청 걸쭉해. 처음에 먹었을 때는 뭐야 <clears throat> 뭐 그냥 콩국수인데 이게 확실히 엄청 갈, 가, 곱게 썰어 그 했는지 깔끔한데 고소하고 걸리는 게 없는 것 같아요.
음,
엄청 부드러운데? 엄청 곱게 갈아놨다. 이렇게 걸쭉한데. 김치도 진짜 맛있다. 진주에 있는 거 아니죠? 진주.
나도 몰라.
<laughs> 주전 이거 물통이랑 물컵도 되게 특이하다. 그리고 물을 엄청 많이 주시네. 아, 그냥 쓰는 거구나. 물 주기 시간 아까워서.
아,
그리고 여기 테이블 회전이 진짜 빠르잖아요.
아, 그래?
저 벌써 다 먹었어요.
음, 아, 그래, 진짜 빠르네.
엄청 빨라요. 그리고 줄을 엄청 길게 서는데 금방금방 들어간다고 하더라고요.
음, 음,
그래서 여기가 돈이 진짜 잘 될 것 같아요.
음.
사실 이거 한국 되게 비싼 거잖아요. 이게 만 오천 원이에요.
이게 무엇이라고?
그러니까요. 평양냉면도 아니고 평양냉면은 좀 이해가 되거든요.
그래.
그 고기 육수고 엄청 오래 끓여야 되고 그리고 그 면도 직접 뽑잖아요.
음, 음,
그리고 면 뽑는 기계가 엄청 비싸대요.
음,
그리고 거기에 최소 두 개 이상의 고기를 쓰고 닭고기, 돼지고기, 소고기 중에 동치미 국물도 들어가고.
음.
근데 여기도 제가 볼 때 그냥 콩국은 아니겠죠?
그러니까, 어,
그러니까 이 가격을 받겠지.
근데 우리 기준은 고기야, 고기.
근데 이것도 다 단백질이잖아요.
음,
음.
어우, 이- 이런 데는 빨리빨리 일어나줘야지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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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
아, 형네 집으로 주차해요?
어, 어, 어. 그러니까, 어, 어, 그, 스톱, 스톱 가면 스톱.
거기 가능해요?
아, 오케이, 좋아. 우리, 우리 학원 안 봤잖아, 또.
아, 여기 있어요?
어, 어.
아, 진짜 진짜 코앞이구나.
어, 학원 구, 구, 어.
아, 형, 아, 형이 얘기했다. 그 내려오면 막 바로 있다고.
어, 어, 맞아. 아, 저 학원, 학원 방문. 학원 방문한다고. 그 기타 방문에다가, 어.
어떤 거 이거 눌러요?
어, 잠깐, 아, 야, 야, 어, 기타 방문.
아, 뭐야, 방금 완전히 똑같았어. 재밌네요. 음.
아, 우리 학원 모토야, 저거.
아, 진짜요?
어, 어. 질문이 너무 중요해.
질문하지 않는 것은 죄.
그러니까 이거, 이거 광고 아니야. 참고로 광고에서 죄란 말 하면 안 되거든.
아, 그렇죠.
애한테 하는 말이야, 애들한테. 지금 다니는 애들한테.
아, 표정도 일부러 단호한 걸로 이렇게.
어, 골랐지. 진짜 이거 베란다도 너무 안 좋아.
그러네요.
응.
오, 야, 이런 것도 있어요? 오, 야, 대박. 제가 옛날에 형 학원도 봤잖아요.
음.
와, 완전히 더 멋있어졌는데요?
업그레이드 했지.
야, 이거, 이거 신경 많이 쓰셨는데?
이런 척.
여기서 애들 공부해요?
그치.
음, 프린트기도 있고. 야, 멋있다. 아씨, 이거 뭐야? <laughs> 아씨, 이게 뭐야?
학원 아니랄까봐.
<laughs> 야, 재밌네. 여기 강의실이고. 오, 완전히 소규모로 이렇게 딱 집중되기 좋게 다 돼 있네.
좀.
와, 강의실도 꽤 많은데요? 여기 자습실?
알았지. 강의 보여줘? 자, 아무튼 요지는 이게 바로
그건 왜 있는 거예요? <laughs>
용어. 제발. 예, 예를 들면 있잖아. 형용사가 뭐야? 부사가 뭐야? 라고 물어봤을 때 모르는 애들도 좀 꽤 많다고 생각해.
아, 그럴 수 있네요.
용어. 이게 용어.
아, 그래서 용어가 중요하다는 거 말하려고.
제발 용어 좀 알고 들어와라.
아, 음.
용어를 체크해야 된다. 그러니까 우리 정리해주면은 그거를 기억한 상태에서 선생님들하고 설명을 듣고 답지를 봐야 되는데 용어가 명확하지 않은 상태에서 자습서나 답지를 줘봤자 알겠냐 이거야.
그래서 그 용어는 사신 거예요?
샀지.
인터넷 찾아가지고?
그래서 야, 너 제일 좋아하는 생선이 뭐야? 연어? 오징어? 나는 용어야. <laughs> 진짜 고등어? 아, 용어. 너도 이제 용어를 제일 좋아해야 돼.
아니, 그걸 생각해서 그거를 검색해서 사신 게 너무 웃기다.
어, 진심으로. 그리고 용어 틀리잖아. 너 오늘 형용사로 몇 번 얘기했나? 내 벌칙이야. 이거 들고 있어.
아, 근데 괜찮다. 재밌는데요?
아, 근데 근데, 근데 그렇게 이제 근본을 쌓아가면서 이제 나중에 심화까지 들어가고 그런 거죠.
음. 와, 근데 여기도 공간 활용 진짜 잘했다. 막 되게 좁은 공간 되게 잘 썼는데요?
정말 파티션 이 유리 지금.
어, 아 진짜.
유리, 유리로 이게 넓어 보이면서도 공간 분리를 확실하게 하는.
이거 어, 제가 변호사 사무실에서 영감을 받아가지고, 예, 법률,
아, 아, 맞네. 그런 데가 이렇게 돼 있지. 입구에 딱 있어가지고 되게 좋아하실 것 같아요. 오시는 부모님들이나 뭐 형이 좋아하는 책도 다 이렇게 있네요.
음, 그렇죠, 맞아요.
<laughs> 여기도 있네. <laughs>
아, 손주 너무 좋아.
강연에도 가시겠어요?
그러니까 이게 좀 너무 너무 잘해. 너무 너무 좀 근거 있게 하셔가지고
음. 언제 한번 막 초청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?
너무 그러고 싶을.
음.
편집하는 시간이 많이 걸리잖아.
예.
생각을 많이 해야 되고.
네.
그러니까 사실 나, 내 입장에서의 인테리어, 우리 학원 인테리어가 좀 그래.
아, 엄청 신경 많이 썼구나.
어, 하나, 이렇게 하나하나 좀, 디, 좀, 좀 봉테일처럼 디테일이 들어간 게 맞아.
음.
봉테일처럼 디테일이 들어간 게 맞는데, 다만 이제 그래도 시간이 아깝지 않았던 것은 이렇게 한번 해놓고 나면 이제 이 년, 삼 년, 오 년 막 써먹으니까.
아, 그렇죠. 그거 엄청 중요하죠.
근데 이제 영상에서 그걸 하려 그러면은 너무 스트레스 받을 것 같은 거야.
음. 아니, 그것도 똑같을 것 같은데? 아, 아, 그것도 재미가 있으면 인테리어도 따지면 하나하나 이제 신경 써가지고 다 갖춰졌을 때 되게 뿌듯하잖아요.
하면 금방 하나. 아. 음.
이 모든 게 와- 완성이 됐을 때.
음.
영상도 그렇잖아요. 약간 하나하나 이렇게 한 다음에.
음. 그래, 비슷할 것 같아. 이것도 이- 이 상승. 나름대로, 나름 이제, 어, 이제, 이제 성장하자, 얘들아.
아, 약간 오, <laughs> 아, 야, 이런 이런 조명에서까지?
네. 그런.